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민주당이 막으려고 애를 쓰고 있죠. 어, 인간들이 지금 이진숙에 대해서 저렇게 발작을 일으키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방문진 이사를 사실상 방통위에서 결정하게 되고 방문진 이사가 엠비씨의 경영진을 결정하게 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케이비에스나 에스비에스의 경우만 보더라도 경영진 몇 사람만 바뀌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뭐 진짜 문전이 백팔십 도 어, 천지개벽하는 것처럼 언론사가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비정상을 누구보다도 원하고 편향되는 걸 누구보다도 원하고 있는 게 민주당이다 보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내쫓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이죠. 아, 그러다 보니까 현재 지금 이제 탄핵소추안은 통과가 돼서 직무가 정지가 돼 있는 상태고, 그래서 김태규 전 부장판사가 직무대행직을 맡고 있습니다. 부위원장이죠, 그렇죠? 그 김태규 지금 이제 부위원장조차도 못 살게끔 저렇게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또 지금 청문회를 열고 또 무슨 뭐 의결 과정에 불법이 있다. 아니, 뭐 다른 멘트는 없나요? 맨날 그 똑같은 얘기만 하면 지루하지도 않나요? 뭐 두 명 가지고 의결하는 거는 불법이다. 아, 그게 왜 불법인데? 어느 누구도 어떤 전문가도 그거에 대해서 불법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고, 그리고 이제 지들 또한 마찬가지로 문재인 정부 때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할까요? 그거를 뭐 수혜를 입었다라고 할까요? 그렇게나 이용해 먹었던 인간들이 이제 와가지고 난리를 치는 게 말이 됩니까? 이번에 김현을 뭐 행동 그 대장으로 해가지고 최민희가 그런 식으로 막 방통위에 쳐들어가가지고 깽판을 쳤었죠, 그쵸? 그때 이제 내놓으라고 했던 게 뭡니까? 왜 도대체 두 명만 가지고서 의결을 했냐? 어? 김태규랑 그 다음에 이진숙 두 명만 가지고서 의결을 했냐? 그리고 그렇게 수많은 후보자들을 검증하는데 어떻게 두 시간 만에 그게 가능하냐? 자료를 내놓아라. 이게 지금 얘네들이 쳐들어갔던 이유고, 이번에 또다시 한 세 번, 네 번을 또 청문회를 열겠다라고 하는데 이번 청문회의 이유 또한 마찬가지로 그때 그 자료를 내놓으라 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코미디가 뭔지 아십니까? 두 시간 걸려가지고 후보들을 검증했다. 이게 지금 불법이다. 어떻게 그 시간에 다 가능하냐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정작 문재인 정부 때 방통위는 어땠습니까? 팔 분 걸렸고요. 삼십이 분 걸렸고요. 이십팔 분 걸렸습니다. 방문진 이사를 의결하는데도 이십팔 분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그랬던 인간들이 이제 와가지고 두 시간 걸린 거를 가지고 난리를 치면은 이 말이 앞뒤가 맞겠습니까? 하나도 맞지가 않죠. 그 민주당은 민주당 나름대로 저런 식으로 깽판을 치고 있고, 그리고 또 방통위원뿐만 아니라 이번에 이제 그 이사진의 후보로 신청을 했던 사람들 가운데 방문진 이사 후보로 신청했던 사람들 가운데도 이 민주당과 똑같은 궤를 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겠죠. 아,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 똑같이 지금 행동대장 역할을 하겠다라고 자처한 사람이 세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방문진 이사가 될 거다라고 후보에 지원을 해놓고 자격 미달로서 떨어진 사람들이에요. 근데 떨어진 사람들이 그냥 곧이곧대로 아, 그 내가 부족했구나. 앞으로 반성하고 더 열심히 해가지고 다시 방문진 이사가 돼야 되겠다. 이러겠습니까? 민주당과 궤를 같이 하는데 택도 없죠. 대번에 민주당이 지금 똘마니 역할하면서 이번에 방문진 이사에서 나를 떨어뜨린 거 이거는 불법으로 인한 것이다. 민주당의 주장과 똑같습니다. 두 명에서 의결했기 때문에 불법이고 그렇게 짧은 시간에 했기 때문에 불법이다 라고 해가지고 법원에다가 가처분 신청을 넣었거든요. 이게 구조가 좀 이해가 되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당 지들이 그렇게나 떳떳하고 이게 불법이라는 게 자명하다라고 한다면 아, 지들이 법원에다가 가처분 신청을 하면 되는데 지들이 했었을 때는 이게 역풍을 맞을 수도 있고 그리고 기각이 됐었을 때 개망신을 당할 수도 있다 보니까 누구를 슬며시 앞세우는 겁니까? 그 후보로 지원했던 사람들. 방통위원이 방문진 이사가 되겠다라고 후보로 지원했다가 떨어진 그, 아, 똘마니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지금 방패막이로 내세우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차원에서 이제 지금 가처분 신청이 이루어졌다라는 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 아, 법원이 이번에 어떤 결정을 한 가지를 내렸냐? 이십육 일까지 엠비씨 대주주 신임 이사에 대한 임명 효력 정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방문진 이사 여섯 명을 임명했던 그게 이번에 법원에 의해 가지고 효력 정지가 된 거예요. 이십육 일까지 같은 경우는 이미 방문진 이사 여섯 명을 전부 다 의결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들이 활동을 하지 못하게끔 그런 식으로 효력 정지를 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김동률, 손정미, 윤길용, 이우용, 임무영, 허익범 이 지금 여섯 명에 대한 이사를 임명으로 했던 것 자체를 어떻게 했다? 효력 정지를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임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역할을 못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 되는 게 이거겠죠. 이게 지금 그 방금 말씀을 드렸던 방문진의 그 이사로 지원했다가 떨어졌던 삼 인방, 그 삼 인방이 가처분 신청을 했던 거, 그거를 지금 법원이 손을 들어줘가지고 이십육 일까지 이미 임명된 사람에 대한 효력 정지를 한 것인지, 아니면 이게 별다른 의미가 없이 뭔가 법적인 갈등이 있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효력 정지를 한 것인지, 이게 지금 중요한 포인트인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게 재판부의 결정했던 그 판결문을 좀 봐야 되겠죠. 기사 한 가지 좀 띄워주시면은요. 재판부가 이렇게 결정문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청인들은 후임이사 임명 처분이 위법하다고 다투면서 후임자가 적법하게 임명되기 전까지는 방송문화진흥회법 제육 조 이 항에 따라 계속하여 그 직무를 수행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신청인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 거냐? 아까 말씀을 드렸던 방문진 이사 진원, 저, 지원했다가 떨어졌던 세 사람, 그 세 사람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요 세 사람이 지금 주장하는 게 뭐냐? 임명이 된 여섯 명 같은 경우는 불법으로 임명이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업무는 일단 중지가 돼야 되고 기존에 있었던 방문진 이사들이 역할을 계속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렇죠? 그게 지금 신청인들의 주장입니다. 자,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법원이 일단 어떤 결정을 내렸냐? 다음 기사도 좀 보여주시면은요. 이렇게 얘기하죠.
신청인들을 포함하여 임기 만료 예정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들과 그 후임자로 임명된 자들 사이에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잠정적으로 주문 기재 처분의 효력을 정지하기로 하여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얘기는 곧 무슨 말이냐? 신청인들의 의견을 일단 어느 정도 받아줬다라는 뜻입니다. 이번에 아, 후보로 나갔다가 떨어졌던 그 세 사람, 그 세 사람의 의견을 어느 정도 반영을 해가지고 일단 기존에 있던 방문진 이사들이 계속해가지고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언제까지? 이십육 일까지는 그렇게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새로 임명이 된 여섯 명 같은 경우는 이십육 일까지는 업무가 정지가 되게끔 그렇게 일단 법원이 인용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야, 이거 뭐냐, 법원이 그러면은 뭔가 지금 이제 이진숙 체제에 대해 가지고 불리한 결정을 내린 거 아니야? 그리고 앞으로 있을 어떤 그 민주당의 탄핵 소추안 두 명 가지고 뭐 의결을 한 거, 그게 불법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법원 또한 마찬가지로 공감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그 법원 판결문에서도 얘기하는 게 그냥 뭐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새로 임명된 사람들 어, 여섯 명에 대해 가지고 어떤 업무 정지가 되지 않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지금 이제 불법이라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번에 여섯 명이 임명이 된 사람들이 민주당의 탄핵소추안까지도 통과를 시켰고 가처분 신청까지도 들어있는 마당에 이 여섯 명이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계속해가지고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게 된다면 이거 개판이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일단 업무 자체를 이십육 일까지 중지를 시켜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처분 신청 결과를 기다려보자 라고 하는 게 지금 법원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어떤 갈등 이런 것들을 아, 좀 미리 예방을 해놓자라는 뜻인 것이지 신청한 사람들의 어떤 주장을 인용해줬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방통위 또한 어떤 입장을 내놨냐, 법원이 방문진 임명에 대한 효력 정지를 한 거, 그거 자체가 신청인의 주장을 인용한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원래 이제 그 신문기일 자체가 오는 구 일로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방통위 쪽에서 구 일에 이거를 좀 신문을 진행하기에는 우리가 좀 시간이 촉박하고 민주당의 김현 같은 이상한 애들 와가지고 깽판 치고 하다 보니까 자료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좀 부족했고, 그래가지고 이게 좀 시간이 촉박하니까 십구 일로 연기해 주세요라고 방통위가 먼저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그 방통위의 연기에 연기를 요청했던 거를 법원이 받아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 일에 신문이 예정돼 있던 걸 십구 일로 이제 연기가 됐고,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 또 여러 가지 혼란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십구 일 동안. 그 사이에 어떤 혼란을 예방하기 위해 가지고 이번에 법원이 이런 결정을 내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누구의 의견을 들어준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방통위 쪽의 의견을 들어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 이번에 그 후보로 나섰다가 떨어졌던 삼 인방, 그 삼 인방조차도 뭐라고 지금 얘기를 하냐. 다음 기사 좀 보여주시면은요.
방통위 쪽 대리인이 준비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이유로 신문기일 변경 신청을 법원이 받아들였기 때문에, 원래 그러니까 신문기일이 구 일이었다가 이거를 십구 일로 연기를 했는데 그거를 법원이 받아들이다 보니까 그 기간을 감안해서 불필요하게 분쟁이 격화되지 않도록 그냥 법원이 잠정적으로 효력을 정지한 것에 불과하다. 남은 기간 재판에 더 충실히 임하겠다. 이게 지금 누구의 입장입니까? 애당초 가처분 신청을 했던, 이번에 방문진 이사에 지원했다가 떨어졌던 삼인방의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에 단독 막 속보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 법원에서 아, 엠비씨 대주주 신임이사 효력 정지를 했다, 뭐 이런 식으로만 이제 기사 제목만 보시면은 야, 이게 방통위에 좀 불리한 결과가 나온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아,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오히려 방통위의 요청을 받아들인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